코기의 영상툰. 김여주, 남친 사진 좀 보여줘. 아, 알았어. 여기. 와, 남친 진짜 잘생겼다. 그니까 키도 크고 몸도 완전 좋은 것 같은데? 김여주 개부러워. 진짜 부럽다, 야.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고등학교 2학년인 김여주입니다. 저는 같은 학교에 사귄 지 5개월 된 김몸짱이라는 남자친구가 있는데요. 잘생긴 데다 몸까지 좋은 남자친구라 주변에서 저를 많이 부러워했어요. 유일한 단점이라면 운동을 지나치게 많이 한다는 거지만 당시에는 오히려 장점처럼 느껴졌죠. 그러나 이 운동 때문에 사건이 하나 벌어지게 되는데요.
여주야, 오늘부터 내가 다니는 헬스장 같이 다니지 않을래?
응? 갑자기? 나 정상 체중이라 살 안 빼도 되는데.
무슨 소리야. 너 살 조금 빼야 돼. 그리고 또 운동하면 몸매도 예뻐지고 심장 건강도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자신감도 생기고.
아니, 얘가 원래 이렇게 말이 많았나? 그래. 이번 기회에 나도 운동 좀 하지 뭐. 그렇게 지옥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gasps> 몸짱아, 잠깐만. 나 너무 힘들어.
윙? 여주야, 고작 몇 분 달렸다고 지친 거야? 내가 말했지. 30초 전력 질주하고 30초 천천히 달리고 반복 5세트 해야 한다고. 당장 실시! 자, 자, 휴식 그만. 다음은 스쿼트다. 오늘은 하체 조지는 거야. 알겠지?
뭐? 1분밖에 안 쉬었는데. 그리고 뭐? 뭘 조져?
안 돼. 1분 이상 쉬면 근육이 다 사라진단 말이야. 앞으로 월수금은 하체 조지고 화목은 상체 조지는 거야. 알겠지?
아니, 이게 무슨...
자, 빨리! 당장 스쿼트 실시!
처음에는 가벼운 다이어트 정도로 생각했는데 웬걸? 남친은 런닝머신부터 시작해서 점점 더 강도를 높여갔죠. 그리고 그 이후로도 거의 매번 만날 때마다 저를 헬스장으로 끌고 갔어요. 저기 몸짱아, 요즘 나 매일 어지럽고 몸에 힘이 하나도 없는데 오늘은 운동 좀 쉬면 안 될까?
뭐라고? 안 되지, 안 돼. 오늘은 상체 운동해야지.
이제 제발 그만해. 오늘은 그냥 평범한 데이트 좀 하자.
대체 이게 뭐가 힘들어? 다 너 건강을 위해 하는 건데 좀만 참으면 안 돼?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건데 우리 사이에 이런 것도 못 해줘?
아, 알았어. 가자, 가.
여주야, 오늘도 고생했어. 마무리 겸 몸무게 한번 재볼까?
몸짱아, 근데 왜 맨날 내 몸무게를 찍는 거야? 부끄럽게.
응? 아, 아니, 우리 노력의 결실이잖아. 자랑스러워서 기록으로 남기려고 그러지. 아, 맞다. 그건 그렇고 오늘부터 식단 관리 들어가자. 이제 여기 적힌 대로만 먹어야 해. 알았지?
아침 고구마 1개, 방울토마토 7개, 저녁에는 닭가슴살 샐러드? 이게 뭐야? 사람이 이것만 먹고 어떻게 살아?
또 그런다, 또. 이게 다 너 건강을 위해서야. 날 믿어. 내가 나쁜 짓 시키는 것도 아니잖아?
아, 알았어. 남친은 매번 어떤 이유를 대서라도 저를 운동시키려 애썼고, 동시에 제가 먹는 것까지 모두 간섭해 저는 한 달 만에 13kg 가까이 빠지게 되었죠.
문제는 살을 너무 빼는 바람에 저체중이 되었고 없던 어지럼증까지 생겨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여주야, 이제 오늘부터 운동 안 해도 돼.
정말? 근데 갑자기 왜?
왜긴, 이제 내가 아니, 이 정도면 너도 충분히 건강해진 것 같아서.
이제 드디어 해방이다. 그렇게 집착하던 운동을 갑자기 멈추라는 게 이상했지만 해방감이 더 컸기에 대수롭지 않게 여겼죠. 그리고 며칠 후 남친이 학교에 핸드폰을 두고 가서 집으로 갖다 주려던 날이었어요. 까똑! 야, 네가 이겼다. 20만 원 축하. 응? 이게 뭐지? 뭘 이겨? 알 수 없는 남친 친구의 말에 호기심이 발동한 저는 무심코 핸드폰을 열었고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 달 전 남친은 같은 헬스장에 다니던 친구 셋과 내기를 했습니다. 그 내기의 내용은 바로 한 달 안에 자기 여친 몸무게를 누가 더 많이 감량하냐였죠. 지금까지 남친이 무리하게 절 운동시키고 음식도 못 먹게 한 이유는 고작 친구들과의 내기 때문이었던 거예요. 진실을 알게 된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모든 게 이용당한 기분이 들어 화가 머리 끝까지 났습니다. 저는 곧바로 그 카톡들을 캡처했고 주소록에서 내기한 친구들의 여자친구 번호까지 전부 저장했어요. 야, 김몸짱! 나 그 카톡 다 봤어. 너 지금까지 나 가지고 논 거였어?
무슨 카톡? 아, 설마 그 내기? 그게 왜? 내 덕분에 살도 빠졌고 20만 원으로 우리 맛있는 것도 사 먹을 수 있잖아. 그럼 좋은 거 아니야?
뭐라고? 네가 무리하게 운동시켜서 몇 번 쓰러진 적도 있고 영양 불균형으로 건강이 오히려 나빠졌는데 좋기는 뭐가 좋아? 넌 내 건강보다 그 하찮은 내기가 더 중요하니? 넌 뇌에도 근육으로만 가득 찼냐? 이 근육돼지 새끼야! 오히려 적반하장인 남친의 모습에 화가 폭발한 전 그날 바로 남친 친구들의 여자친구들에게 연락해 내기 관련 내용을 전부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학교 게시판에 남친과 남친 친구들이 저지른 이 황당한 내기 내용을 낱낱이 까발렸죠. 소문은 빠르게 퍼졌고 남친과 친구들은 인성 쓰레기라고 손가락질 받게 되었습니다. 김몸짱은 부모님한테까지 크게 혼나 이후로 헬스까지 끊고 조용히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저랑 다른 여자친구들은 다시 건강을 되찾았고 그 일을 계기로 친해져 서로 연락하며 잘 지내고 있고요. 제 건강은 생각도 안 하고 내기에 저를 이용하다니. 여러분들은 이렇게 사람을 가지고 노는 인스는 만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를 다니는 남학생입니다. 사실 저는 작년에 처음으로 연애를 하게 되었는데요. 제 첫 여친은 제가 좋다고 한 달 동안 따라다녔는데 처음에는 아무 생각이 없었지만 점점 저를 좋아한다는 진심이 느껴져서 결국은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처음엔 남들처럼 데이트도 하고 선물도 서로 주고받으며 설레는 연애를 하게 되었죠. 그렇게 사귄 지 두 달쯤 되었을 때 저희 반에 한 남학생이 전학을 오게 되는데요.
자, 오늘은 새로운 전학생이 왔어요. 자기소개 좀 해줄래?
아, 네. 내 이름은 김미남이고 앞으로 모두 잘 부탁해.
어? 이상하다. 왜 이렇게 낯이 익지? 잠깐, 설마 코기초등학교 나온 그 김미남?
그 전학생은 바로 초등학교 때 아주 친했던 친구였어요. 서로 다른 중학교에 가서 연락이 끊긴 채 살았는데 다시 만나게 되어 너무나 반가웠죠. 야, 김미남! 대박! 너 코기초등학교 나온 김미남 맞지? 어? 어떻게 알았어? 헐, 설마 너 박남주? 야, 너 하나도 안 변했다. 마침 친구도 바로 저를 알아보았고 저희는 서로 엄청 반가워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며 금방 절친 사이가 되었습니다. 친구는 어머니가 미국인이셔서 혼혈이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외모가 신비로워 보이면서도 아주 잘생겨서 같은 남자들이 보기에도 아주 미남이었죠. 그 때문에 친구는 어린 시절부터 인기가 많았는데 역시나 전학을 와서도 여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바로 제 여자친구가 미남이에게 지나치게 관심을 갖게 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오늘 학교 끝나고 떡볶이 먹으러 갈래? 너 어제부터 먹고 싶다며.
응, 좋아 좋아. 근데 남주야, 혹시 너 친구 중에 그 미남이 있잖아. 걔도 같이 가면 안 될까?
응? 미남이? 미남이는 갑자기 왜?
아, 아니, 너 절친이니까 그러지. 너 친구들이랑도 친해지고 싶어서.
그래. 그럼 한번 물어볼게. 어, 뭐야. 나 보러 왔어? 왔으면 말을 하지.
아, 아니, 그냥. 근데 혹시 미남이는 어딨어? 얘 왜 안 보이냐?
미남이 아까 화장실 가던데? 근데 미남이는 왜?
어? 아니, 그냥 할 말 있어서. 암튼 미남이 없으니까 나 이만 가볼게.
이렇게 제 여친은 어느 순간부터 데이트에 미남이를 부르거나 저희 반에 와도 제가 아닌 미남이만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여친이 저에게 미남이 연락처를 달라고 하도 떼를 써서 연락처를 알려주었는데 그 이후로 저에게 일주일 동안이나 연락을 먼저 한 적도 없고 제가 먼저 카톡을 보내도 하루나 이틀이 지나서야 답장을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여친은 저에 대한 애정이 식어가는 것을 느끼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남주야, 너 혹시 여친이랑 헤어졌어? 응? 아니, 아직 사귀고 있어. 아, 남주야, 너 여친이 자꾸 나한테 연락하는데 너한테 말해줘야 할 것 같아서 이것 좀 봐봐.
미남아, 뭐해? 미남아, 자니? 미남아, 내일 나랑 떡볶이 먹으러 갈래? 미남아, 혹시 남주 때문에 나한테 차갑게 구는 거야? 나 남주랑 헤어졌으니까 부담 갖지 마.
아, 아니, 이게 다 뭐야? 충격적인 내용에 저는 바로 여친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여친은 받지 않았고 카톡도 보냈지만 역시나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역시나 여친은 저를 보자마자 헤어지자고 했고 저는 이미 예상해서 크게 놀라지는 않았죠. 그런데 문제는 바로 다음이었습니다.
미남아, 나 너 좋아해. 나도 알아. 그동안 남주 때문에 나 좋아하면서도 너 마음 숨긴 거. 이제 나 헤어졌으니까 우리 마음 편히 사귀자.
맞아. 그동안 남주 때문에 내 마음 숨기고 있었어. 우리 이제 당당하게 연애하자. 는 개뿔! 이게 뭔 개풀 뜯어먹는 소리야. 그동안 남친도 있으면서 다른 남자한테, 그것도 절친인 나한테 찝적대는 게 말이 되냐? 그리고 너 매일같이 카톡에 전화에 10통도 넘게 해서 미쳐버리는 줄 알았다고. 게다가 너 우리 집 앞까지 찾아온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너 나한테 한 번만 더 연락하면 스토커로 신고해버릴 거야!
아, 뭐야. 진짜 속았네. 야, 이거 몰카야, 몰카. 남주야, 너 놀래킬라고 내가 이벤트 한 거야, 이벤트. 아, 미안해. 다 장난이야. 남주야, 나 아직 너 좋아해. 미남이 좋아한다는 거 다 거짓말이야. 이거 몰카라니까.
야, 넌 대체 양심이란 게 네 코딱지만큼이라도 있기는 하냐? 몰카는 무슨. 앞으로 나한테 한마디라도 말 걸면 네 입에 코딱지를 쳐넣을 거야! 이 일은 결국 소문이 다 나서 그 아이는 한 달 동안 고개를 못 들고 다니다가 결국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버렸습니다. 미남이와 저는 아직도 둘도 없는 절친이고 가끔씩 그때 사건을 얘기하곤 합니다. 여러분은 절대 이런 여친은 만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중반 평범한 회사원 김콕이라고 합니다. 제 첫 남자친구 때문에 일어난 사건을 한번 보내봅니다. 저는 20대 초반 신입사원이었을 때 저보다 4살 많은 남자친구와 사귀었어요. 처음에는 남친이 저를 배려해주고 걱정해주는 게 느껴져서 좋았는데 사귄 지 한 달이 좀 지났을 때부터 점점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코기야, 미안한데 나 깜빡하고 핸드폰을 회사에 두고 와서 너 것 좀 써도 될까?
응, 알겠어. 여기. 남친이 자주 핸드폰을 깜빡하고 안 가져온 적이 많았는데 그땐 정말로 건망증이 있어서 그런 줄 알았죠. 그런데
코기야, 나 또 깜빡했다. 너 핸드폰 좀.
으이그, 또 깜빡했어? 자, 여기.
야, 김코기, 너 김미남이 대체 누군데 같이 밥을 먹어?
응? 미남이 내 회사 동기인데 어제 동기들이랑 밥 먹는다고 얘기했잖아. 근데 오빠 지금 내 카톡 몰래 보고 있었어?
그래, 네가 이럴까봐 그동안 몰래 검사했다. 왜? 너 오빠 말고 다른 남자랑 얘기도 하지 말라고 했잖아.
사실 남친은 제 핸드폰을 검사하기 위해 지금껏 핑계를 대고 제 핸드폰을 쓴 것이었죠. 그날 이후 남친은 아예 대놓고 제 핸드폰을 검사하기 시작했고 시간이 지날수록 남친의 집착은 더욱더 심해졌어요.
코기야, 너 오늘 친구들이랑 약속 있다 그랬지?
응, 이따 퇴근하고 보기로 했어.
너 내가 맨날 보고하라고 한 거 잊지 않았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이동하는지, 그리고 누구누구 만나고 총 몇 명인지, 그리고 오늘 뭐뭐 사고 먹었는지 실시간으로 보고해야 돼. 알았지?
남친이 항상 이러다 보니 제가 하나라도 말을 하지 않으면 매번 화를 내며 싸우곤 했어요. 처음엔 어떻게든 좋게 생각해 보려고 했지만 집착은 더욱 심해졌고 나중에 결혼하면 통금 시간도 만들 거라는 말을 들었을 때는 온갖 정이 다 떨어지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코기야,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응, 알겠어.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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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 응? 뭔 카톡이 이렇게 많이 와? 오빠, 어제 잘 들어갔어? 술 많이 마셨는데 속은 괜찮아? 벌써 보고 싶다. 우리 언제 또 볼 수 있어? 우연히 남자친구의 핸드폰을 보게 되었는데 어떤 여자랑 연락한 의심스러운 내용의 카톡을 보게 되었어요. 오빠, 이게 다 뭐야? 이 여자는 대체 누구야?
야, 넌 왜 남의 핸드폰을 맘대로 보고 난리야?
뭐? 오빠는 대놓고 내 핸드폰 검사하면서 이게 무슨 말이야, 방구야. 그리고 이 여자는 누구냐니까?
아, 그게 그냥 아는 동생이야.
그냥 아는 동생인데 둘이 술을 마시고 보고 싶다고 한다고? 내가 바본 줄 알아? 저에겐 다른 남자 만날까봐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더니 자기는 딴 여자랑 그러고 다니다니요. 전 결국 사귄 지 3달 만에 남친에게 헤어지자고 하게 되었죠. 남친은 싫다고 한 번만 봐달라고 울며 불며 난리를 쳤지만 전 받아주지 않았고 남친 번호도 다 차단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오랜만에 친했던 중학교 동창과 연락이 닿아 만나게 되었는데요.
야, 김코기, 진짜 오랜만이다. 넌 어떻게 그대로냐?
야, 그동안 잘 지냈어? 넌 얼굴만 똑같고 키만 컸네 뭐. 그렇게 서로 안부를 묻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무심코 제 전남친 얘기를 하게 되었는데요.
오유, 야, 뭐 그렇게 집착하는 사람이 다 있어?
그러니까 진짜 너무 힘들었어.
코기야, 그런데 그냥 너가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그 사람 나중에 너한테 보복하는 거 아니야? 당분간은 조심해.
에이, 설마. 암튼 걱정해줘서 고마워. 그렇게 친구와 밤늦게까지 밥을 먹고 얘기를 하다 헤어져 집으로 가는 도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 제 입을 손으로 틀어막았고 전 소리도 못 지르고 그대로 끌려가고 있었죠. 그런데 그 순간,
야, 이 새끼야! 당장 떨어져!
으아! 그만 때려요, 그만! 오빠! 절 덮친 그 치아는 바로 전 남자친구였고 제가 걱정돼서 따라오던 동창이 발견한 거였죠. 전 남친은 저랑 헤어지고 난 이후에도 저를 계속 몰래 스토킹해왔고 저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절 납치하려 한 것이었대요. 결국 전 남친은 경찰서로 끌려가 납치 및 스토킹으로 처벌을 받게 되었고 저는 접근 금지 신청도 했습니다. 그 정도로도 화가 풀리지 않은 전 전남친이 다니던 회사에 가서 그 자식의 만행을 모두 퍼뜨렸고 전남친은 회사 사람들의 눈초리와 욕을 먹다가 결국 퇴사를 했다고 해요. 나중에 들어보니 그 자식은 사업을 차렸지만 그마저도 실패해 수억의 빚을 지고 알바를 하며 힘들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아, 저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저는 그때 저를 구해준 중학교 남자 동창과 썸을 타며 잘 지내고 있답니다.